니진스키! 니진스키! 아, 네, 죄송해요.
오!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 발레를 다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페트루슈카를 봤는데 와, 춤을 어떻게 그렇게 잘 추시는 거예요? 저랑 뼈 구조가 다르신 것 같아요. 진짜 예술이에요. 아, 맞다. 저희 한번 만난 적이 있었어요.
발.
너무 잘생겼어요.
예?
아, 아니요. 멋있다는 말이었어요. 당신이요. 아니요, 당신 발레. 아니요, 둘 다요. 제가 헝가리예요. 아니요, 제가 헝가리에서 왔거든요. 예, 거기서 온 잘생긴 로몰라예요.
예?
사랑해요. 난 당신을 만나기 위해 살아왔어요. 내 시간, 내 인생, 내 모든 건 당신 거야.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숨 쉬어요, 숨 쉬어요. 숨 쉬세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샹젤리제 가봤어요? 세느강이나.
거기 가면 뭐가 있는데요?
자유가 있죠?
자유요? 데려가 주세요.
네, 뭐라고요?
데려가 달라고요, 빨리!
지금요? 너무 좋아요. 저쪽이에요. 세상에. 따라오세요.
네! 아!
자, 여기가 노트르담이고요.
예! 아.
저기 꼭대기 보이세요?
네!
저기가 바로 시청 건물이에요.
아, 시청 건물.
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샹젤리제가 나오거든요.
잠깐만, 지금 더 간다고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잠깐만요, 조금만 천천히 가면 안 될까요?
따라오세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자, 여기가 파리에서 제일 오래된 퐁네프. 저기가 그 유명한 에펠탑이에요.
아, 정말 굉장한데요?
그쵸, 이따 불 들어오면 진짜 굉장해요.
아니요, 당신 체력이 정말 굉장하다고요.
아, 예, 굉장하네요.
파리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뭔가요? 아, 미치겠네, 진짜.
니진스키. 저도요.
아니요, 제일
사랑해요. 매일 당신을 만나는 꿈을 꿔서 지금이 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날 꿈꾸게 해준 당신 옆에 있으니 목소리만 들어도 심장 터질 것 같아. 매일 당신을 만나는 순간 위해 발레를 배우고 인사말을 연습해. 하지만 모델이 빛나던 별 옆에 서니 머린 하얘지고 인사말도 까먹어. 그냥 지금 느끼는 대로 솔직해질래. 예쁜 말보단 진실된 말을 할래. 모두가 알고 있는 정답은 재미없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나만의 말을 할래.
혹시 저쪽으로 가면
어머, 저기 봐요. 에펠탑에 불이 들어왔어요. 진짜 예쁘죠? 처음엔 고철덩어리다 뭐다 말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저렇게 빛나잖아요. 누가 고철덩어리로 저렇게 탑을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죄송할 것까지는 아닌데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어떡할까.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이 더 많잖아요.
제가요?
당신 춤 안에 살고 있는 이야기들 말이에요. 끝나지 않는 꿈 같은 춤.
꿈에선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냥 지금 느끼는 대로 솔직해지고
예쁜 말보단 진실된 말을 할래.
모두가 알고 있는 정답은
정답은 재미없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나만의 말을 할래.
끝나지 않는 춤처럼 계속되는 꿈,
깨지 않는 꿈처럼 계속되는 이야기,
깨지 않는 꿈의 바다에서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나만의 말을
살아있는 당신만의 이야기 위해.
살아있는 이야기, 깨지 않는 꿈. 그래, 나 이제 이걸 해야겠어요. 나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
와, 대단해요.
아, 그러니까 나는 죽어도 내 안무는 영원히 살아 숨 쉴 테니까, 맞죠?
맞아요.
아, 정말 고마워요. 혹시 이름이?
로몰라예요. 로몰라 그
아, 잘생긴 로몰라. 고마워요. 메르시, 우리 꼭 다시 만나요. 꼭이요!
꼭 다시 만나요.